다항식 이것 빼기 1 이란 x 빼기 1로 나누었어. 몫이 이거래. 나머지는 뭘까요? 나머지는 없지 뭐. 0이지. 맞아요? 자, 참고 x의 n제곱 빼기 1을 인수분해하면 가장 기본적인 게 1 넣으면 0이 무조건 나오기 때문에 조립제법을 써도 되고 계수 비교를 생각해서라도 구해보면 이렇게 무조건 된다는 걸 알고 있자. 그 다음 n이라는 것이 이번에는 홀수일 때만 적용이 됩니다. X의 n제곱 더하기 1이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1 넣으면 0으로 이제 만족이 되기 때문에 x 더하기 1, x의 n 빼기 1제곱, n 빼기 1차가 없어져야 되니까 빼기 요렇게 얘 이 항도 없어져야 돼서 요렇게 쭉쭉쭉 그러면 빼기 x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항상 인수분해가 됩니다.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겠네요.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뭐가 된다는 뜻이라? X 빼기 1에 x의 100제곱 더하기 x의 99제곱 더하기 땡땡땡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예요. 그러니까 얘가 뭐란 뜻이야? 이가 qx다 이 말인 거지. Q1 얼마일까요?
0,
101 하면 된다는 뜻이겠지.
1,
1제곱부터 100제곱까지니까 100개 플러스 1, 101.
아.
Q에 마이너스 1 넣은 것은 1부터 100제곱까지가 100개잖아. 그럼 1, 마이너스 1, 1, 마이너스 이런 게 왔다 갔다 하겠죠. 그래서 빵이 됩니다. 따라서 1 한 개 남아있으니까 너는 1 더하래 102 하면 되겠죠.